안녕하세요. 줄리스리빙룸 리다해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우리 친구분들하고 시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. 제가 시 하나 읊어드릴게요. 정인아, 정인아, 천국에는 잘 도착했니? 훨훨 날아서 따뜻한 그 품에 안겼니? 천사들이 노래하고 사랑만 가득 찬 어른들이 너의 손을 잡았니? 너는 까르르 웃으며 물개 박수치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함박 웃음을 짓고 있겠지. 내가 떠난 이곳은 떨리고 추워서 모든 게 얼어버린 빙하 가득한 땅이 되었단다. 푸르른 하늘은 회색으로 변해 울 것만 같고 눈앞에는 꽃도 없고 예쁜 강아지도 도망가 버리고 쿵짝쿵짝 장난감도 죄다 망가져 버렸단다. 그 땅에 서 있는 이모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눈물만 뚝뚝 흘릴 뿐, 정인이 손을 잡고 싶어 마음 아리만 할 뿐, 정인아, 정인아 하염없이 널 부르며 주먹으로 가슴만 칠 뿐, 예쁜 우리 정인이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구나, 아무것도 없구나. 지옥으로 변한 세상 속에서 파란 하늘을 바라볼 때 정인이 여기 서 있는 이모를 향해 괜찮아요. 말도 못하는 네가 까르르 웃으며 위로의 손을, 그 조막만한 손을 내밀 때 이모는 그저 그 작은 손을 가슴 깊이 품고 이 지옥 같은 세상을 살아낼 수밖에 없구나, 우리 아가야. 수요일 날 지은 시예요. 마음이 아직까지도 너무 슬프고 아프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, 그래도 내가 지은 시니까 여러분하고 우리 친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었어요.
마음이 다잡아지질 않아가지고 한 며칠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시라도 쓰고 표현을 하면 제가 좀 나아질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. 내가 돌이켜보면 정말 이렇게 마음 아팠던 일들이 수없이 많았지만 이런 일들로 인해서 제가 기억나는 두 가지 일이 있어요. 친구분들 2013년에 서현이 하늘나라로 간 거 아세요? 울산 울주군의 초등학교 2학년 서현이 하늘로 갔죠. 그 친구가 욕조 안에서 하늘로 갔는데 그때 제 딸이 7살이었어요. 그런데 언론에서 서현이 7살 때 사진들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. 그때만 해도 서현이가 밝고 건강하고 너무 귀엽고 이쁘고 그렇게 컸던 시절을 보여주는데 그때 제 딸이 7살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두 장면이 겹쳐지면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. 친구분들 그때 어땠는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방에서 한 3, 4일을 떼굴떼굴 굴렀어요. 막 배가 아프고 막 가슴이 이거를 뭐 압박을 당하는 것 같은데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렇게 며칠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어요. 그리고 기억나는 사건은 작년 여름에 초등학교 3학년 남자아이가 가방 안에서 갔잖아요. 작년에 제 아들이 초등학교 4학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아이가 고학년 때, 고 나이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저는 다 알아요. 그런데 그 아이를 가방 안에 있었고 그 아이가 가방 안에서 하늘로 갔다라는 게 너무 슬픈 거예요. 그래서 또 고통 속에 며칠을 보냈고 그 나이 때의 아이들이 하는 행동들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. 그냥 발랄하고 놀고 장난치기 좋아하고 잘 웃고 그런 시절이란 말이에요. 사랑만 받아야 할 때. 특히 남자아이 같은 경우는 그때 정말 발랄하고 재밌고 그런 나이거든요.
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번에 정인이 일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그저 기도만 드릴 뿐이죠. 시를 쓴 건 제 마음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거를 토해내야 되더라고요. 토해내지 않으면 제가 일상이 힘들어가지고 제 일상이 힘들면 또 어떻게 돼요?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시로 표현을 받고 이걸 봐주시는 우리 친구분들이랑 한번 나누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한 사람이 성장한다라는 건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우리가 쉽게 인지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무한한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우리가 자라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런 사랑을 받을 권리가 누구에게나 있거든요. 그런데 그 아이들이 그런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하늘로 가고 2013년에 서현이 같은 경우는 그 날이 소풍 가는 날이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 때 하늘로 소풍 간 아이 이러면서 많은 부모들이 하늘로 풍선을 불어서 올려보내고 했었는데 그 사랑을 못 받았던 아이들을 지금 우리 친구들하고도 같이 애도했으면 합니다. 잊으면 안 돼요. 그렇잖아요. 잊으면 안 되고 이런 일들이 어떻게 좀 변화될 수 있을까요? 저는 잘 모르겠지만 좀 제도적으로 개선되고 보완되고 그 분야에 있어서 많은 전문가들이 붙어서 이 일을 정말 뼈저리게 고민하고 그래서 이 사건들이 지금도 어쩌면 일어날 수 있는 이 사건들이 줄어들고 정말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지만 어떤 기본적인 훈육은 필요해요. 아이들이 또 규칙 안에서 자유를 느끼기 때문에 기본적인 훈육은 필요하지만 그게 어떤 내 감정과 내 분노와 내가 쌓아온 미움의 영역으로 넘어가 버리면 그건 아이한테 학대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제도적으로 세워졌을 때 그나마 우리가 더 인지를 하고 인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. 한 사람은 너무 소중하더라고요. 제가 20대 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. 그런데 여자아이, 남자아이 다 이렇게 키워보니까 너무 중요해요. 그 아이의 역사는 아무리 10살이고 12살이고 13살이고 어려도 사랑의 역사들이 쌓여서 그 사람이 이루어지고, 특히 우리 주변에 있는 내 또래의 이웃이라든가 친구라든가 주변에 아는 사람, 우리가 사이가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. 하지만 노력해야 될 것은 그 사람이 부모의 사랑을 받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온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. 우리가 그 역사를 인지만 한다면 상대가 미워질 때 좀 그 마음을 접을 수 있고, 분노가 일 때 또 그 마음을 한풀 꺾을 수 있고, 한 사람의 역사를 존중한다면 우리의 감정 상태도 좀 포갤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가끔 우울할 때도 있어요. 그런데 얼마 전에 작년 겨울에 저희 엄마가 이제 상자를 하나 보내줬어요. 타임캡슐. 저 어렸을 때 편지랑 물품들이랑 그런 게 다 있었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또 위로를 받았거든요. 친구들이랑 주고받았던 편지들, 6학년 때 썼던 일기, 그리고 선생님들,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저에게 매일매일 보내주신 엽서들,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, 진짜 이다해 사랑받고 자랐구나. 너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. 이 순간 가치가 있는 사람이고 네가 이 순간 힘을 잃을 필요가 없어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제가 이 편지 보이세요? 되게 낡았어요. 왜 있잖아요. 우리 어렸을 때 1990년대에 썼던 편지지. 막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손편지. 편지를 많이 주고받았더라고요. 아무도 건드리지 마. 막 이런.
제가 그 크리스마스 카드하고 이렇게 편지를 거의 다 모아놨거든요. 이거 응답하라 1988 아니에요, 완전? 이거 보세요. 이거 <laughs> 뉴키즈 온 더 블럭. <laughs> 이렇게 편지를. 그런데 안에 내용이 없어요. 그 펜으로, 수성펜인가요? 그거 한 건 다 이렇게 날아갔더라고요. 그냥, 어머나. 이 볼펜으로 쓴 부분은 남아있어요. 어머, 이 친구 봐. 얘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친구인 것 같은데? 언제나 내 얼굴에 웃음이 있고 언제나 내 마음속에 남을 조금 더 이해할 줄 아는 아량 있는 내 모습. 비겁하고 야비함에 무릎 꿇지 않고 언제나 정의로운 내 모습. 망친 시험의 좌절 때문에 죽고 싶다고 말하기보다는 다시 시작하는 자신 있는 내 모습을 원하고 화려하고 반듯한 겉모습보단 거짓없는 진실한 내 모습. 어떤 친구가 내게 심각한 얘기를 물어오면 용기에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내 모습. 세상엔 거짓과 실망과 좌절보다는 희망과 사랑이 더 많다고 믿는 내 모습을 원한다. 야, 이거 90, 보자. 93년도에 받았던 편지예요. 93년도. 93년도에 받았던 편지고, 내가 또 뭐 하나 보여드리자면, 이거. 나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썼던 일기. 아니야. 잠깐만요. 아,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썼던 일기네, 이거는. 중학교 1학년 때. 중학교 1학년 때 썼던 일기. 내가 그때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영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수첩에, 아니, 일기장에 이렇게 붙여놓고. 아, 참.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죠? 보세요. 이거 우리 왜 정말 이거 응답하라 1988 아니에요? 이 다 떨어졌어, 자물쇠가. 이런 일기장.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다 이렇게 됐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중3 때 친구분들 제가 서태지와 아이들 좋아했거든요. 그때 노트가 있는 거야. <laughs> 딱 그때 노트. 여기다가 또 어머나, 이거 보세요. 이런 것들. 뭘 또 이렇게 빽빽하게 써놨니? <laughs> 아, 재밌어. 네, 재밌더라고요. 우리가 이렇게 지금껏 성장해 오면서 많은, 지금은 비록 연락하지 않고 지금은 관계가 끊어진 친구들, 선생님들, 주변 사람들, 이 모든 교감 속에서 그런 역사 속에서 우리가 지금껏 자라왔다라는 걸, 그리고 그래서 이 순간에 우리가 있다라는 걸 잊지 말고 우리 모두가 항상 힘내서 그렇지만 이런 슬픈 사건이나 일들은 잊지 말고 마음속 간직해서 좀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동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 사람의 마음이라도 그 마음이 이렇게 파장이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나비 효과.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비록 지금 너무나 힘든 세상 속에 있지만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저도 좋아요, 구독 해주세요.